올해 초 무면허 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된 울산시의회 홍성우 의원.
너무 힘들었습니다.
시의원 당선 한 달 만에 음주운전을 하다 면허가 취소됐는데 이런 사실을 숨기고 면허 없이 운전을 계속해온 겁니다.
의회 기간 동안에.
하지만 어떠한 처벌도 달게 받겠다던 의원에 대한 징계는 차일피일 미뤄졌습니다. 보다 못한 시민단체가 울산시의회 윤리특별위원장을 직무유기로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사건 발생 5개월 만에 윤리위원회가 내린 결론은 가장 가벼운 징계인 경고. 앞서 윤리특별자문위원회가 공개 사과를 권고했지만 이마저도 무시한 겁니다. 징계 기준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지만 의원들이 마음만 먹으면 이마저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경기도나 인천시의회 등 일부 의회가 최대 제명까지 할 수 있도록 윤리강령을 제정했지만 최근 두 차례 음주운전을 하다 적발된 인천시의원에게 내려진 징계는 출석정지 30일이었습니다. 징계 기준 강화와 함께 제도 개선이 없다면 그들만의 솜방망이 처벌이 되풀이될 수밖에 없습니다.